Stranded in the open, dried out tears of sorrow, lacking all emotion, staring down the barrel, waiting for the final.
자, 오늘 B조 첫 번째 매치입니다. 골드 증강이 나오는 야스오조자가 눈에 보이고 있고요.
그렇죠. 되는 플레이어 중 한 명이고요.
맞습니다. 아무리 3점 플레이어가 점수를 많이 가져와도 지금 매치를 하고 있는 1, 2점 플레이어가 점수를 못 가져오면 탈락할 수 있습니다. 팀전이기 때문에 이런 요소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겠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증강체를 이제 딱 나왔을 때 선수들이 선호할 수 있는 증강체가 대표적으로 뭐 보일 수 있겠죠. 기다림의 비약으로 이제 점지 받은 걸로 가던지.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지금 수미 선수가 지금 크루를 하려고 했는데 증강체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방랑조를 먹은 상황이거든요. 열소자 쪽으로 가는 게 무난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아이템도 충분히 갈만한 공격 아이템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구본자 선수 이제 영웅 꾸러미를 먹었고 갱플랭크에 크라켄을 넣었습니다. 이러면 아까 제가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그 갱플랭크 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크라켄과 조금 구인수 인피 바탕으로 좀 아이템을 많이 주기 때문에 나오기만 한다면은 영웅 꾸러미로 삼성 빠르게 찍고 좀 나아갈 수가 있겠죠.
벌써 선언을 하고 있는 플레이어들도 붙긴 붙었는데요.
오, 이번에 혹시 고도반 선수!
잠깐만요. 생선대가리 진이 크랙이거든요.
그쵸. 어제 A조 마지막 경기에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저격수들이 생대를 들었을 때 파괴력이 상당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징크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는 이제 궁극기를 발사해야지 이제 한 방에 처리가 가능했지만 진 같은 경우에는 사타만 던져도 정말 폭발적인 딜링이 나오기 때문에 생대 효율이 정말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게다가 지금 3레벨인데 2성을 찍었어요.
지금 고도반 선수는 이제 구인수의 이제 인피로 이제 4타 딜러 저격을 하고 파워업을 이제 KO 파워업이라고 있거든요. 그것만 먹는다면 아마도 순위 방어 확정이지 않을까. 순위 방어 정도가 아니죠. 1, 2등 확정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고도반 선수의 선택이나 저 풀피인 진을 나중에 또 저격하는 상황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죠.
맞습니다.
터뜨려 버리고 <laughs> 말았습니다.
이게 한 방 한 방은 갱플이 좀 셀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 사타까지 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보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진 같은 경우엔
생대가 아무래도 변수라고 한다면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챔피언 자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 생대 효율을 인피까지 만들면서 이제 슬크즈 구인수만 넣어도 이제 충분히 삼신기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아이템 너무 좋은데요?
네네. 여기서 구인수의 이제 갑옷으로 방템 처리까지 하고 문도와 같이 간다면 진짜 1, 2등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어제도 첫 경기에 생선 대가리가 없었지만 충분히 진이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삼성장만 잘 나온다면 포텐이 있는 덱이고요.
지금 2연승을 이어가고 있고 지금 전투도 무난하게 끝낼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초반이다 보니까 딜러들이 한 방에 죽는데요?
그렇죠. 일성을 사용하고 있기도 하고 뭐 루시안이 있었다가 없었습니다. 그냥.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상대의 강함이 좀 후반에 가서는 옅어질 수 있겠지만 일단 지금 당장은 연승을 꽤 길게 유지할 수 있겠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게임 흐름을 봤을 때 미롤 대 카타리나, 그 다음에 진덱, 그 다음에 갱플랭크 이렇게 이코 깐부 3명이 있다 보니까
아, 이래서 재밌는 것 같아요. 확실히 멸망전이 어제와 오늘 또 하루 만에 이 메타가 어느 정도 변하는 모습이 왜 멸망전을 봐야 되는지 좀 이제 시청자분들도 좀 공감할 것 같고요.
일단 두 선수 다 갱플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맞습니다. 둘 다 한 장씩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네. 혜지연 선수는 5연승을 위해서 그냥 빠르게 상점에서 이성 코프코를 구입하는 선택을 내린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네네.
그렇죠. 혜지연 선수도 어쨌든 복제기 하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막 상대방 복제기 두 개 있다고 쫄지 않고 충분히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증강입니다. 여기서 사실 이제 혜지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웅 꾸러미 노려볼 수 있고요. 아니면 오른의 유물로 이제 사거리 아이템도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일단 두 개 증강은 바꿔줬는데요. 오.
네네. 자, 갱플랭크.
네.
어차피 삼성작을 할 거기 때문에 가능할 수 없는 별로 고정 피해까지 좀 신경 써주는 모습인데 이성 나왔습니다.
맞습니다. 구본자
구본자가 먼저 찍었어요. 6레벨까지 갑니다.
선수 갱플랭크를 먹은 거예요. 두 번째 증강으로 갱플랭크를 먹었고, 네.
깜지 선수도 판도라로 아이템 수급까지 확실히 아이템이 많아지면은 캐리 라인 많이 가져갈 수 있어서 또 좋은 상황 마련될 수 있고요. 카라멜 선수의 좀 디테일이 많이 보이는 게 어떻게 보면 떠서 한 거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렇게 초반에 어떻게 보면 1tier 열매 미다스의 손을 통해서 또 상대방을 처형시킴과 함께 따라 또 골드까지 벌면서 운영을 정말 잘하는 조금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6연승에 50골드 이자까지 보고 있습니다. 6레벨이고요.
저는 지금 들립니다. 쪼해피롱 선수의 지금 웃음소리가 들리고 있거든요. 안 들리시나요?
<laughs> 아, 여기서 연승이 한번 깨지긴 깨졌습니다.
네.
기분 좋을 수밖에 없죠. 지금까지 카라멜 선수의 좀 운영이 상당히 빛이 나고 있고, 아, 여기서 좀 연승이 깨진 게 아쉬울 수 있겠지만 초반에 이득을 많이 보긴 했습니다.
맞습니다.
아, 수미 선수도 쓰고 있고요.
수미 선수도 갱플랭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갱플랭크 이성이 총 4명으로 확인이 되는 상황이고요.
네. 와, 그리고 탄성팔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같은 팀원이 이거 꿀deck이다, 이거 지금 대회에 나가서 하면 무조건 1등 할 수 있다고 코딩을 하다 보니까 <laughs> 모든 선수들이 갱플을 향해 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게 아닌가.
맞습니다.
아니면 잠깐 쓰는 건진 모르겠지만 모여있는 그 기물들만 봐서는 꽤 오랫동안 유지할 것처럼 보이긴 합니다. 세트도 들고 있고요.
지금 수미 선수의 이제 상황이 돈이 한 20원 정도 있는 걸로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reroll을 돌린 거예요, 지금.
너무 많이 겹치는데요.
아, 솔직히 세네 명이서 삼성을 다 찍는 거는 조금 무리가 있겠죠.
맞습니다.
아, 두 명도 힘든데요.
그래도 복제기 힘을 조금 믿어서
아, 반대로 겹친 4명의 선수는 이제 누가 5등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싸움으로 갈 수도 있겠고요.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편안하게 8등을 누가 할지 좀 기다리면 되는 운영덱을 선택한 선수들은 빵긋 좀 웃고.
슈프림 셀이 나왔다 보니까 카이사 이렇게 같이 쓰는 reroll deck으로 가려고 하는 것 같고, 저는 이거 마지막 증강체에서 영웅 꾸러미 먹는 사람이 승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물이 부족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복제기로 해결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고도반이 이제부터는 데미지가 묵직합니다.
그럼요.
그렇죠. 한 방 한 방에 상대방을 처리하는 속도가 조금 빨라진 느낌이 보이고 있고요.
네, 어우, 루시안 위험해요. 이런 식으로 딜러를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있는 고도반의 진입니다. 이제 삼성 작업이 끝났고,
그렇죠. 생대 효과로 또 사거리가 늘어났기 때문에 고정포탑처럼 딜해주는 게 딜 로스 없이 깔끔하게 상대방을 처리할 수 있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랑 격차가 계속 벌어질 수밖에 없죠.
크루 가는 선수가 없다 보니까 트페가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오히려 이런 판에서 혼자 빈집으로 크루를 갔다면 또 약간 느낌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맞습니다. 자, 고도반 선수가 혼자 이제 빈집으로 이제 생선대가리 진덱을 갔는데 지팡이가 필요했는데 지팡이 먹어왔습니다.
와, 12골드 현재까지 벌어온 또 수미 선수의 갱플랭크.
<laughs> 네, 자체적으로도 뜯을 수 있고, 아, 구본자는 결국 쓰네요. 하급 복제기.
네네, 맞습니다.
네, 사용이 되죠.
그렇죠. 여기서 쓴 김에
아, 코부코까지
오!
아!
이러면 삼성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하급 복제기 모두 사용을 했고요.
자, 구본자 선수 4멘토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네, 이러면 7레벨 가고 조합 완성이에요?
그렇죠. 레벨업을 한 번 더 땡겨도 괜찮긴 했는데 충분히 이 삼성작의 파워로 또 승리 가져가기 용이해 보입니다.
일단 유일하게 갱플 삼성을 찍은 선수가 구본자 선수가 됐고요.
어우, 그런데
아, 지금 당장은 패배를 좀 기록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멘토들 들어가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지금 의미 없거든요. 구본자 선수는 빠르게 지금 4멘토를 넣어서 코부코의 탱킹력과 이제 CC기를 추가해주는 게 중반에 이제 피관리가 많이 안 됐거든요. 그리고 이제 8레벨 reroll 구간에서 카르마와 자르반이 잘 안 뜬다면 이렇게 안 좋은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감자가비 선수도 어떻게 보면 카르마의 가장 좋은 파워업인 효율성으로 마나 감소시켰지만 이성이 안 붙으면은 이 카르마의 화력이 조금 부족할 수 있거든요.
자, 앞라인이 서로 뚫리고 이렇게 되면은
아, 여기까지입니다. 감자가비 선수.
그리고 고도반 선수가 어느새 불타면서 HP 1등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와서 불에까지 도착했고요. 어떻게 해서든 살 구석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 수미 선수 좋습니다. 방금 빼서 옮겨줬습니다. 비에고한테. 비에고 혼자 처리가 가능한가요, 이게?
기물의 숫자가 이미 차이가 많이 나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 잡을 수 있나요? 이미 체력이 바닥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서 막힙니다. 수미.
맞습니다. 지금 수미 선수 같은 경우에는 비에고에게 파워업을 이제 좀 더 좋은 파워업으로 바꿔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로는 중반에 이제 깜지 선수가 처형자를 안 넣어서 이제 카타리나에게 스킬 치명타가 안 나와서 패배를 좀 많이 했던 것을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자, 이제는 들어갔습니다. 세나로 좀 대체해주는 모습인데 일단 비에고와의 위치는 꽤 멀어요.
그렇죠. 아, 비에고의 에어본이 들어가야 되는데 거리가 상당하고 오히려 뒷라인이 쓸렸습니다.
네, 애쉬까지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자, 이러면 수미 선수가 좀 불리해지고 있습니다. 전황이.
맞습니다. 수미 선수 지금 갱플랭크에 있는 파워업을 빠르게 비에고에게 넣어줘야 됩니다.
네, 분명히 초반 운영이 너무나 좋았던 수미 선수였는데 어느새 체력이 가장 낮아지고 있습니다. 카라멜도 4밖에 남아있지 않고요.
그렇죠. 텔레파시 빨리 보내가지고 희유성 선수 지금 이 3년간의 기억이 있잖아요. 수미 선수랑. 오히려 애쉬성의 좀 아이템을 바꿔주거나 하는 판단이 조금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자, 반면에 경쟁자가 없었던 고도반 선수가 가장 많은 체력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그 복제기가 있었던 구본자 선수가 결국 삼성 작업이 모두 완료가 되면서
기록한다는 게 덱의 파워가 얼마나 강한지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카르마를 견제함으로써 이제 본인 등수를 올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고도반 선수 만났습니다. 이길 수 있나요? 일단 비에고의 위치가 진과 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
아, 근데 이게 앞라인 탱킹 전쟁기가 너무 단단하게 버텨주면서 자, 그래도 비에고가 한 번씩 뚫으려고 하는데
네, 비에고 아직 체력은 있는데요.
근데 비에고의 파워업이
한타, 투타, 한 발!
자, 그리고 이제 4타 들어가, 4타 들어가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
저게 탄성팔 비에고였다면 진작에 잡고 남았을 텐데.
아, 딜로스가 있다 보니까 다가가는 순간에 결국에 정리가 됐습니다.
유미까지 깔끔하고요.
어떻게 보면 카타덱도 라이즈가 워낙에 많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또 못 뽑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피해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왼쪽 라인부터 유미를 저격하면 베스트인데,
진이! 진이!
오, 일단 유미 정리!
근데 카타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 세트가 최대한 버텨줘야죠.
그 전에 다 잡을 수 있나요?
자, 진 3타, 4타 잘 들어갔고요.
네. 그리고 카타까지만 잡아낸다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패배한 플레이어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고도반 선수의 진이 지금 선수 하나씩 정리를 해내고 있어요.
자, 깜지 마무리.
맞습니다.
아슬아슬하게 혜지연과 라이 선수는 생존해 있습니다.
봤기 때문에 다음 경기에 플레이할 선수들이 조금 긴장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나 지금 갱플 필살 덱 준비해 왔는데 아, 이거 무조건 겹치겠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오히려 좀 경쟁자를 피해서 다른 기물들로 조합을 완성시킨 혜지연 선수의 성적이 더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아, 잘 틀었는데요. 일단 멘토 쪽으로 잘 틀었고 요네까지 찾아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자, 복제기 있기 때문에 한 장만 요네 나와준다면 이성도 가능하고요.
요네!
자, 바로 이성 찍고 아이템도 옮겨줄 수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아, 라이즈 이성까지 찍힌다면은 그래도 모르겠는데 아, 하나가 너무 안 찍히네요.
자, 주권만 일단 넣어줬고요.
자, 파워 제거기까지 실패!
아, 나중에 해도 됩니다. 네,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체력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닌데
아무래도 해야 할 일이 이번 시즌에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빠르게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라운드가 지나갈 수밖에 없고요.
맞아요. 아, 그리고 요네 잡혔는데요.
근데 요네가 궁을 못 썼어요. 네.
이게 생존템이 없다 보니까 요네가 좀 빨리 퇴장한 느낌이었죠.
맞습니다.
그래서 혜지연 선수가 패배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큰일 났어요. 근데 고도반 선수 10렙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길어지는 시간을 좀 늦추는 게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렇죠. 일단은
지금은 배치 괜찮은데요. 일단 탱커 바로 앞쪽에.
자, 브라움만 안 죽으면 돼요.
네.
이러면 구도가 이제 카르마가 이기는 구도가 나오죠.
그리고 갱플 잡히겠는데요.
그렇죠. 오히려 사거리 늘릴 시간 없이 그웬과 카르마가 빠르게 썰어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일단 방템을 장착하고 있는 탱커 라인 배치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구본자 선수도 어떻게 보면 지금 남아있는 세 선수 중에 유일한 2점 선수이기 때문에 그 메리트를 좀 보여줘야 됩니다. 배치로.
네, 자, 하급 복제기 하나 남아있고요. 우디르의 야스오까지 찾아낼 생각이에요.
한 장, 하나.
한 장.
아, 그 한 장은 아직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이라템도 뭐 라이즈한테 빼줄 수 있고요.
아, 그래 고도반 선수 배치 왼쪽으로 바꿔주는 선택이었는데요.
그런데 고도반 선수 지금 세트 2장 남았습니다.
네.
몰래 모으고 있어요. 몰래. 시간이 아직 있거든요.
일단 자르반의 CC는 잘 피하긴 했는데 아직 카르마 쪽에 데미지가 들어가진 않고 있습니다.
그렇죠. 처리하려면 생대가 잘 터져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있고요.
네. 이번에 CC 한번 들어가면서 딜 로스가 만들어지고 있고요. 자, 진이 다 정리할 수 있나요? 카르만 잡았습니다.
2대, 3대, 마지막 막타!
이제 사타! 아, 이걸 끊어버립니다.
지금 구본자 선수가 라이 선수를 못 이기는 매치업에서 고도반 선수가 이제 라이 선수를 보냈습니다.
고도바 선수의 이 증강체 선택이 너무 좋았죠. 마지막 세이브 덕분에 이 광역 딜러도 처리가 안 된 진이 결국에 비수를 꽂아버리고 말았고요.
그렇습니다. 그 한 번, 스킬 한 번의 차이로 결국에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러면 1대1. 체력은 고도반 선수가
말씀하셨던 대로 갱플 앞에 단단한 세트가 든든하게 버텨주기만 하면은 충분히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번 타이밍에 야스오 삼성까지 구본자가 찍긴 찍었는데요.
자, 리신 찍어야 됩니다. 무조건 찍어야 돼요. 자, 안 찍으면 갱플랭크한테 맞습니다.
네.
죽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단단한 기물들을 좀 갱플 앞쪽에
KO! KO! KO!
그렇죠.
KO 나왔어요.
배치를 해줘야 되고요.
예술적인 KO.
드디어 나왔습니다.
사타가 강력해지는 예술 KO.
예.
진 전용 파워업을 먹으면 또 느낌이 다릅니다.
이제 할 수 있는 거 다 했습니다. 자, 갱플은 일단 탱커들은 피했습니다.
그래서
단단한 기물들은 피하면서 이제 사거리가 늘어나고 있는 갱플이고요.
맞습니다.
오른쪽에서 프리 딜이 가능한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미 갱플의 공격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고 있습니다. 사거리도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고요. 반면에 지는 딜 로스가 많았습니다. 이번 전투는 패배.
지금 고도반 선수가 이제 reroll을 돌린다고 배치를 못 받지만, 잠깐만요.
바꿔주는 배치였는데요.
구본자 선수 실수한 것 같은데 이러면 돌아갑니다.
이거 딜 로스가 좀 많이, 그쵸?
갱플랭크 쭉 돌아가요.
이거 시간 많이 늦춰졌는데요. 게다가 하드 탱커 쪽으로 이동을 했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메카까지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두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았을까 생각이
2대,
자, 이러면 고도반 입장에서
들죠.
3대,
기회예요. 잡을 수 있나요? 딜 로스 많이 만들어냈고 이제서야 뚫어냈습니다. 갱플.
갱플 한 대!
갱플랭크!
아, 하지만 이미 진이 잡혀버리면서요.
와,
구본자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너무 아깝습니다.
그 많은 갱플 덱이 있었지만 결국에 영웅꾸러미 먹은 구본자의 선수의 갱플이 진짜 갱플 덱이었네요.
경쟁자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Gates to open.